트로트 스타 박서진 동생 박효정에게 폭언 및 폭행 루머 확산 진실은 무엇인가? 최근 트로트계에 충격적인 소문이 퍼지며 팬들의 관심이 집중되었습니다. 트로트 가수 박서진과 그의 동생 박효정 사이에 심각한 갈등이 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일부 매체는 박서진이 동생에게 별표 별표 내 이미지를 함부로 이용하지 마라 별표 별표며 크게 소리쳤고 심지어 동생의 얼굴을 때렸다는 충격적인 내용을 보도했습니다. 과연 깨끗한 이미지의 주인공 박서진과 그의 동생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이번 기사에서는 이 소문이 진실과 그 이면에 숨겨진 이야기를 심층적으로 분석합니다. 모범적 아티스트 박서진과 신인 가능성 박효정, 그들의 평소 관계는? 박서진은 현재 트로트계에서 가장 인기 있는 가수 중 한 명으로 감성적인 무대와 뛰어난 가창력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으며 연예계에서도 모범적인 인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의 사생활은 철저히 보호되고 있으며 지금까지 어떠한 스캔들도 없었습니다. 박서진의 동생 박효정 역시 연예계에 발을 들이며 자신의 길을 걷고 있으며 젊은 신인으로서 가능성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그들의 가족은 평소 서로를 아끼고 존중하는 것으로 알려져 왔습니다. 내 이미지 이용하지 마 자극적 루머의 시작과 확산. 이번 갈등 소문은 한 인터넷 매체에서 시작되었습니다. 해당 매체는 박서진이 개인적인 자리에서 동생에게 화를 내며 별표 별표 내 이미지를 이용하지 마라 별표 별표고 외쳤고 동생의 얼굴을 때렸다는 자극적인 기사를 내보냈습니다. 이 소식이 퍼지자 팬들과 네티즌 사이에서는 사실 여부를 두고 뜨거운 논쟁이 벌어졌습니다. 트로트 스타 남매에게 별표 별표 분노 폭발 깊은 금 별표 별표이라는 자극적인 키워드가 붙으며 순식간에 온라인을 뒤덮었습니다. 소속사의 공식 입장과 증거 부재 루머가 사실이 아닐 가능성이 높은 이유. 하지만 이 소문이 사실이 아닐 가능성이 높은 이유는 명확합니다. 증거의 부재, 이와 같은 중대한 사건이라면 사진, 영상, 목격자 진술 등 다양한 증거가 있어야 마땅하지만 현재까지 아무런 증거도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공식적인 부인, 소문이 퍼진 후 박서진 측과 소속사는 공식적으로 모든 보도를 부인하며 두 사람의 관계가 매우 좋다고 밝혔습니다. 화목했던 가족 관계, 박서진 가족은 평소 화목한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갑작스러운 갈등이 있었다면 주변 사람들이나 미디어에 알려졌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늘날 에스엔에스와 인터넷 매체의 발달로 사실 여부가 확인되지 않은 정보도 쉽게 퍼집니다. 특히 유명인에 대한 소문은 큰 파장을 불러일으킵니다. 이에 팬들과 대중은 검증되지 않은 정보에 휘둘리지 않고 비판적인 시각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별한 관계 박서진, 박효정 남매 서로에게 든든한 버팀목. 종합적으로 볼 때 박서진이 동생을 때렸다는 소문은 사실이 아니며 가족 간의 관계도 매우 긍정적입니다. 박서진과 박효정은 단순한 남매 이상의 특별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의 음악적 여정을 응원하며 때로는 함께 무대에 오르기도 합니다. 특히 박서진은 동생이 신인 아티스트로서 어려움을 겪을 때마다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가족 간의 끈끈한 정은 팬들에게도 큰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연예계는 경쟁과 압박이 심한 곳이지만 가족의 존재는 아티스트들에게 큰 힘이 됩니다. 박서진과 박효정처럼 서로를 존중하고 지지하는 관계는 오히려 두 사람의 성장을 돕고 더 나은 예술 활동으로 이어집니다. 인터넷과 에스엔에스의 발전으로 허위 정보가 빠르게 확산되는 현 시대의 대중과 팬들은 정보를 무분별하게 받아들이기보다는 사실 여부를 꼼꼼히 확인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이번 사건은 연예계에서 루머가 얼마나 쉽게 퍼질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사례이며 팬들은 보다 성숙한 마음으로 두 사람을 응원하고 소문에 휘둘리지 않기를 당부합니다. 진실은 언제나 시간이 지나면 드러나며 무엇보다 가족 간의 사랑과 존중이 가장 소중합니다. 연예계에는 항상 드라마 같은 이야기들이 넘쳐납니다. 최근 트로트 가수 박서진과 그의 동생 박효정 사이에 갈등 별표 별표 소문 별표 별표 이 퍼지며 팬들의 관심이 집중되었습니다. 일부 매체는 박서진이 동생에게 별표 별표 내 이미지를 함부로 이용하지 마라 별표 별표고 소리쳤고 심지어 얼굴을 때렸다는 충격적인 내용을 보도하기도 했습니다. 이번 기사는 이 소문이 진실과 그 이면에 숨겨진 이야기를 살펴보았습니다. 트로트 스타 박서진은 깨끗한 이미지와 뛰어난 가창력으로 사랑받고 있으며 동생 박효정 역시 신인 아티스트로서 자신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이번 갈등 소문은 한 인터넷 매체의 자극적인 기사에서 시작되었지만 현재까지 사진, 영상, 목격자 진술 등 어떠한 증거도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박서진 측과 소속사는 공식적으로 모든 보도를 부인하며 두 사람의 관계가 매우 좋다고 밝혔습니다. 두 사람은 단순한 남매 이상의 특별한 관계를 유지하며 서로의 음악적 여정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특히 박서진은 동생이 어려움을 겪을 때마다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주었습니다. 이러한 가족 간의 끈끈한 정은 팬들에게도 큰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인터넷 에스엔에스의 발달로 허위 정보가 빠르게 확산되는 현 시대의 대중과 팬들은 검증되지 않은 정보에 휘둘리지 않고 비판적인 시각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박서진과 박효정 모두 이번 소문으로 인해 심리적 부담을 느꼈을 것이기에 팬들은 성숙한 마음으로 이들을 응원해야 합니다. 두 남매는 서로에게 든든한 버팀목이자 동반자로서 각자의 분야에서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으며 대중 역시 냉철한 시각과 배려심을 가지고 이들의 진심을 지지하길 바랍니다. 루머 확산의 메커니즘. 왜 가족 갈등은 쉽게 별표 별표 소비되는가? 박서진과 박효정 남매에게 퍼진 근거 없는 폭행 루머는 현대 연예 매체와 인터넷 커뮤니티가 어떻게 자극적인 가족 드라마를 쉽게 생산하고 소비하는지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일. 대중이 갈망하는 숨겨진 어둠 클리셔의 별표 별표 힘. 트로트 스타 박서진은 그동안 가족 사랑, 효자, 성실함 등 깨끗하고 모범적인 이미지를 쌓아왔습니다. 대중은 이러한 완벽에 가까운 이미지 뒤에 숨겨진 지면의 어둠 혹은 인간적인 갈등을 갈망하는 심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가족 간의 다툼, 폭행 등의 소재는 가장 쉽게 공감과 충격을 유발하는 클리셔로 작동하여 사실 여부와 관계없이 클릭을 유도하는 강력한 도구가 됩니다. 루머 유포자들은 이러한 대중 심리를 이용하여 확인되지 않은 정보를 단독이나 충격이라는 헤드라인으로 포장합니다. 이 경쟁 연예인의 이미지 이용 논란의 별표 별표 부당성. 소문이 핵심 내용 중 하나인 내 이미지를 함부로 이용하지 말라는 부분은 남매 모두 연예계 활동을 하고 있다는 특수성을 악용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박서진이 동생의 활동을 반대하거나 견제하고 있다는 프레임을 만들어 두 사람 사이에 경쟁 혹은 질투가 있다는 오해를 심기 위한 악의적인 의도로 해석될 여지가 큽니다. 실제 두 남매는 서로 돕고 응원하는 모습을 공개적으로 자주 보여왔기에 이러한 소문은 그들의 진실된 가족 관계에 대한 심각한 명예훼손입니다. 박서진, 박효정 남매의 끈끈한 정, 가족이 주는 별표 별표 힘. 이번 루머 사건은 오히려 박서진, 박효정 남매의 관계가 얼마나 견고하고 특별한지를 재확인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들의 관계는 연예계라는 치열한 경쟁터에서 아티스트에게 가족의 존재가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보여줍니다. 일. 든든한 버팀목 신인 박효정에게 형의 별표 별표 의미. 동생 박효정에게 박서진은 단순한 오빠 혹은 형이 아닙니다. 그는 트로트계에서 최고의 위치에 오른 선배 가수이자 가장 든든한 지원군입니다. 신인 아티스트가 겪을 수 있는 심리적 압박, 불안감 등을 박서진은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해소시켜줄 수 있는 유일한 사람입니다. 공개적으로 함께 무대에 오르거나 동생의 활동을 지지하는 박서진의 모습은 그가 동생의 재능을 인정하고 그녀의 성장을 진심으로 바라고 있음을 증명합니다. 두 가족의 정신적 안정, 창작의 별표 별표 영감으로. 연예계의 격렬한 경쟁 속에서 아티스트는 극심한 스트레스에 노출됩니다. 이때 가족과의 건강한 관계는 아티스트의 정신적 안정을 유지하는 핵심 축이 됩니다. 박서진과 박효정 남매가 서로를 존중하고 지지하는 모습은 그들의 음악 활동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쳐 더욱 진정성 있는 창작의 영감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루머 확산으로 인한 심리적 부담에도 불구하고 두 사람이 흔들림 없이 활동을 이어가는 것은 바로 이러한 가족 간의 끈끈한 신뢰 때문입니다. 트로트 스타 박서진, 동생 박효정 폭행 루머의 진실, 근거 없는 소문에 대응하는 가족의 끈끈한 정.
연예계에는 항상 드라마 같은 이야기들이 넘쳐납니다. 최근 트로트 가수 박서진님과 그의 동생 박효정님 사이에 갈등이 있다는 소문이 퍼지며 팬들의 관심이 집중되었습니다. 일부 매체는 박서진님이 동생에게 내 이미지를 함부로 이용하지 말라며 크게 소리쳤고 심지어 동생의 얼굴을 때렸다는 충격적인 내용을 보도했습니다. 과연 두 사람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먼저 박서진님은 현재 트로트계에서 가장 인기 있는 가수 중 한 명입니다. 감성적인 무대와 뛰어난 가창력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으며 연예계에서도 모범적인 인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의 동생 박효정님 역시 연예계에 발을 들여놓으며 자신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가족은 서로를 아끼고 존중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번 갈등은 한 인터넷 매체에서 시작되었고 해당 매체는 박서진님이 개인적인 자리에서 동생에게 화를 내며 내 이미지를 이용하지 말라고 외쳤고 동생의 얼굴을 때렸다는 자극적인 기사를 냈습니다. 이 소식이 퍼지자 팬들과 네티즌 사이에서 갑론을박이 벌어졌습니다. 하지만 이와 같은 중대한 사건이라면 사진, 영상, 목격자 진술 등 다양한 증거가 있을 법하지만 현재까지 아무런 증거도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박서진님 가족은 화목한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갑작스러운 갈등이 있었다면 주변 사람들이나 미디어에 알려졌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소문이 퍼진 후 박서진님 측과 소속사는 공식적으로 모든 보도를 부인하며 두 사람의 관계가 매우 좋다고 밝혔습니다. 검증되지 않은 정보의 위험성, 연예인 사생활 보호와 팬들의 성숙한 자세. 오늘날 에스엔에스와 인터넷 매체의 발달로 사실 여부가 확인되지 않은 정보도 쉽게 퍼집니다. 특히 유명인에 대한 소문은 큰 파장을 불러일으킵니다. 이에 팬들과 대중은 검증되지 않은 정보에 휘둘리지 않고 비판적인 시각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연예계에서 가족 간의 관계가 복잡할 수 있지만 모든 갈등이 사실인 것은 아닙니다. 박서진님과 박효정님은 서로를 지원하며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여러 공개 석상에서도 서로를 아끼는 모습이 자주 목격됩니다. 종합적으로 볼 때 박서진님이 동생을 때렸다는 소문은 사실이 아니며 가족 간의 관계도 매우 긍정적입니다. 팬들은 앞으로도 냉정한 판단으로 진실을 보고 두 사람을 응원하는 마음을 잃지 않길 바랍니다. 박서진님과 박효정님은 단순한 남매 이상의 특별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의 음악적 여정을 응원하며 때로는 함께 무대에 오르기도 합니다. 특히 박서진님은 동생이 신인 아티스트로서 어려움을 겪을 때마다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가족 간의 끈끈한 정은 팬들에게도 큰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연예계는 경쟁과 압박이 심한 곳이지만 가족의 존재는 아티스트들에게 큰 힘이 됩니다. 박서진님과 박효정님처럼 서로를 존중하고 지지하는 관계는 오히려 두 사람의 성장을 돕고 더 나은 예술 활동으로 이어집니다. 많은 스타들이 가족과의 건강한 관계를 바탕으로 정신적 안정과 창작의 영감을 얻고 있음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인터넷과 에스엔에스의 발전으로 허위 정보가 빠르게 확산되는 현 시대의 대중과 팬들은 정보를 무분별하게 받아들이기보다는 사실 여부를 꼼꼼히 확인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연예인의 사생활은 보호되어야 하며 근거 없는 루머는 그들의 명예와 정신건강에 큰 피해를 줄 수 있습니다. 이번 박서진님과 박효정님의 경우처럼 정당한 확인 절차 없이 소문이 퍼지는 것을 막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족의 사랑과 존중이 가장 소중하다. 박서진, 박효정 남매의 앞으로의 활동 응원. 박서진님과 박효정님 두 사람 모두 이번 소문으로 인해 심리적으로 큰 부담을 느꼈을 것입니다. 이에 팬들은 보다 성숙한 마음으로 두 사람을 응원하고 소문에 휘둘리지 않기를 당부합니다. 진실은 언제나 시간이 지나면 드러나며 무엇보다 가족 간의 사랑과 존중이 가장 소중합니다. 이번 사건은 연예계에서 자주 발생하는 소문과 루머가 얼마나 쉽게 퍼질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박서진님과 박효정님은 서로에게 든든한 버팀목이자 동반자로서 앞으로도 좋은 관계를 이어갈 것입니다. 대중 역시 냉철한 시각과 배려심을 가지고 이들의 진심을 지지하길 바랍니다. 두 남매는 각자의 분야에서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박서진님은 트로트 가수로서 꾸준히 신곡을 발표하며 팬들과 소통하고 있고, 박효정님 또한 자신만의 음악 세계를 넓혀가고 있습니다. 그들의 무대와 활동에서 보여주는 진정성과 노력은 그 어떤 소문보다 더욱 강력한 사실이 될 것입니다. 앞으로도 박서진님, 박효정님 남매의 밝은 미래를 응원하며 그들의 음악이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기쁨을 전해주기를 기대합니다. 허위 정보의 그림자. 박서진 남매가 겪은 명예훼손의 무게. 최근 인터넷 매체를 통해 퍼진 트로트 가수 박서진님과 동생 박효정님에 대한 충격적인 가족 갈등 루머, 즉 박서진님이 동생에게 내 이미지를 이용하지 말라며 소리치고 심지어 얼굴을 때렸다는 주장은 단순한 가십거리를 넘어 명백한 허위사실 유포이자 가족의 명예를 심각하게 훼손하는 폭력입니다. 박서진님은 현재 트로트계에서 깨끗한 이미지와 모범적인 사생활로 평가받는 인물이며 그의 동생 박효정님 역시 신인 아티스트로서 자신의 음악적 여정을 성실히 걷고 있습니다. 이처럼 서로를 아끼고 존중하는 것으로 알려진 화목한 가족에게 아무런 증거 없이 폭력이라는 자극적인 요소를 덧붙여 보도한 행위는 검증되지 않은 정보가 얼마나 쉽게 한 사람의 삶과 이미지를 파괴할 수 있는지 보여주는 극명한 사례입니다. 소문이 퍼진 후 박서진님 측과 소속사가 공식적으로 모든 보도를 부인하며 두 사람의 관계가 매우 좋다고 밝혔음에도 불구하고 이미 인터넷상에서는 사실 여부를 떠나 루머가 빠르게 확산되었으며 이는 대중의 무분별한 정보 수용 태도가 아티스트의 명예와 정신건강에 얼마나 큰 피해를 줄 수 있는지 경고합니다. 특히 박서진님과 박효정님은 각자의 음악적 여정을 서로 응원하며 때로는 함께 무대에 오르는 끈끈한 관계를 유지해왔기에 이러한 악의적인 보도는 두 사람에게 심리적으로 상당한 부담과 고통을 안겨주었을 것입니다.
팬덤의 성숙한 대처와 루머 확산 방지 역할. 이러한 허위 정보의 공격 속에서 박서진 님의 팬덤 즉 닷별 여러분들의 현명하고 성숙한 대처가 더욱 빛을 발했습니다. 팬들은 근거 없는 루머에 쉽게 휘둘리지 않고 오히려 검증되지 않은 정보에 대해 비판적인 시각을 유지하며 소속사의 공식 입장을 지지하고 나섰습니다. 이러한 냉철한 판단력과 변함없는 응원은 가짜뉴스가 더 이상 확산되는 것을 막는 가장 효과적인 방어막이 되었습니다. 오늘날 에스엔에스와 인터넷 매체의 발달로 정보의 확산 속도가 빨라진 만큼 팬덤과 대중은 정보를 무분별하게 받아들이기보다는 사실 여부를 꼼꼼히 확인하고 정당한 확인 절차 없이 퍼지는 소문을 막는 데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연예인의 사생활은 보호되어야 하며 근거 없는 루머는 그들의 명예뿐만 아니라 창작 활동에도 악영향을 미칩니다. 박서진님과 박효정님은 서로에게 든든한 버팀목이자 동반자로서 앞으로도 좋은 관계를 이어갈 것이며 대중 역시 냉철한 시각과 배려심을 가지고 이들의 진심을 지킬 때 비로소 건강한 연예계 문화가 정착될 수 있습니다. 진실은 언제나 시간이 지나면 드러나며 무엇보다 가족 간의 사랑과 존중이 가장 소중한 가치임을 이번 사건을 통해 다시 한번 상기해야 합니다. 허위 정보의 그림자, 아티스트 이미지 관리의 새로운 도전. 트로트 스타 박서진님과 동생 박효정님 남매 사이에 폭행 및 이미지 이용 갈등이 있었다는 루머는 사실 근거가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빠르게 확산되며 현대 엔터테인먼트 산업이 직면한 허위 정보 대응의 새로운 도전을 극명하게 보여주었습니다. 박서진님은 깨끗한 이미지와 뛰어난 가창력 그리고 모범적인 사생활로 대중의 신뢰를 오랫동안 쌓아왔기에 이러한 자극적인 소문은 그의 명예와 팬들의 심리에 심각한 균열을 가져올 수 있었습니다. 해당 인터넷 매체의 자극적인 보도는 증거 없이 갑론을박을 불러일으켰으며 소속사가 공식적으로 부인하고 두 사람의 화목한 관계가 공개석상에서 자주 목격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소문은 쉽게 가라앉지 않았습니다. 이는 오늘날 에스엔에스와 인터넷 매체의 발달로 인해 사실 여부의 검증보다 선정성 즉 이야기의 자극적인 요소가 정보 확산의 핵심 동력이 되었음을 의미합니다. 아티스트의 사생활은 철저히 보호되어야 하며 근거 없는 루머는 이들의 명예와 정신건강에 회복하기 어려운 피해를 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엔터테인먼트 회사는 단순한 부인, 성명을 넘어 허위 사실 유포에 대해 보다 강력하고 신속한 법적 대응 체계를 구축해야 하는 숙제를 안게 되었습니다. 가족애의 재확인, 루머가 끈끈한 정을 더하다. 아이러니컬하게도 이번 갈등 루머는 박서진님과 박효정님 남매의 끈끈한 가족애를 대중에게 더욱 확실하게 재확인시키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의 음악적 여정을 응원하며 박서진님은 동생이 신인 아티스트로서 어려움을 겪을 때마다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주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연예계라는 경쟁과 압박이 심한 곳에서 가족의 존재는 아티스트들에게 정신적 안정감과 창작의 영감을 제공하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루머로 인해 두 사람이 심리적인 부담을 느꼈을 것은 분명하지만 팬들과 대중은 오히려 이 사건을 통해 이들의 진실한 관계를 더욱 깊이 신뢰하게 되었습니다. 공개석상에서 자주 포착되는 서로를 아끼는 모습과 음악적 협력은 가족 간의 정 그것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보여주는 산 증거가 되었습니다. 루머는 결국 시간이 지나면 드러나는 법이며 무엇보다 가족 간의 사랑과 존중이라는 가장 소중한 가치가 이번 사건을 통해 다시 한번 빛을 발했습니다. 팬들은 보다 성숙한 마음으로 두 사람을 응원하고 소문에 휘둘리지 않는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중의 역할과 비판적 사고의 필요성. 이번 박서진 남매 갈등 루머 사건은 현대 대중문화 소비자 즉 대중과 팬들의 역할과 비판적 사고의 필요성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인터넷과 에스엔에스의 발전으로 허위 정보가 빠르게 확산되는 현 시대의 대중은 정보를 무분별하게 받아들이기보다는 사실 여부를 꼼꼼히 확인하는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 증거가 없는 자극적인 소문에 쉽게 동요하는 것은 결국 허위 정보의 유포자들에게 힘을 실어주는 결과를 초래합니다. 특히 유명인에 대한 사생활 정보는 그들의 명예와 정신건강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므로 근거 없는 루머에 대한 냉철한 판단과 배려심이 필요합니다. 박서진님과 박효정님은 서로에게 든든한 버팀목이자 동반자로서 각자의 분야에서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박서진님은 트로트 가수로서 꾸준히 신곡을 발표하며 팬들과 소통하고 있고 박효정님 또한 자신만의 음악 세계를 넓혀가고 있습니다. 대중의 냉철한 시각과 배려심 그리고 이들의 진심을 지지하는 마음이 있어야만 이러한 아티스트들이 안정적으로 창작 활동을 이어나갈 수 있으며 건강한 대중문화 생태계가 조성될 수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